4월 19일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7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큐티의 주제는요, 솔로몬의 기도, 기도는 마음을 나타낸다입니다. 금요일날 솔로몬의 기도, 주와 같은 분은 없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사실 토요일 주일 큐티는 솔로몬의 기도 부분이 더 있고요. 오늘이죠. 오늘은 그 기도에 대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제목으로 나눴던 것 같이 기도는 그 사람의 마음을 잘 나타냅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면 참 마음이 따뜻해지는데, 왜냐하면 솔로몬의 마음을 느껴질 수 있는 참 좋은 왕임을 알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말년에 솔로몬의 인생이 굉장히 안 좋게 끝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솔로몬 이 당시에는 하나님을 그리고 왕으로서 백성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기도는 무슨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의 기도는 오직 나를 위한 기도 혹은 오직 우리를 위한 기도 말고는 없는 것 아닌가요? 저는 특별히 솔로몬의 기도에 참 감동받는 것이 무엇이냐면, 솔로몬의 기도를 들어보면 나는 없고 오직 하나님과 백성을 위한 기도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 솔로몬은 말미에 참 안타깝게 무너진 인생이 되었지만 이 당시만 해도 하나님께 전무후무한 지혜를 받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때의 한 기도가 바로 이 기도라는 점에서 우리는 이 기도를 배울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기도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솔로몬은 백성의 부족한 부분을 용서해달라고 요청했고요. 백성의 삶의 자리를 지켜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또한 우리 유대인들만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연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고 있었는데, 저는 저의 기도는 참 늘 저의 욕심뿐이었다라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늘 이거 달라 저거 달라, 나의 상황이 열리고 물질적으로 안 힘들게 해달라라는 기도뿐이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절대로 나를 부강하게 해달라, 나에게 군마를 달라, 물질을 달라, 힘과 물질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나타냅니다. 나의 기도는 나의 삶의 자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나타냅니다. 제 딸이 자신을 위해 움켜쥐고 있을 때에도 사실 아빠로서 저는 그 딸의 모습이 참 사랑스럽지만 제 딸이 누군가에게 나눠주는 모습을 보면 정말 저는 제 마음이 참 녹는 너무나 좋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기도, 하나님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그 기도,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때 솔로몬의 기도에 대해서 격하게 응답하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솔로몬이 자신과 자신의 나라만 혹은 군마와 그런 물질을 위해서만 기도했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격하게 응답하셨을까? 오늘 말씀에는 불이 떨어지는 것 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우리의 마음에 성령이 가득 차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참 개인적으로 바뀌어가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잘 인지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지요. 내 기분과 내 감정에 따라, 내 상황과 내 여건에 따라서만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나는 예배를 드렸으니 됐고 나는 봉사했으니 괜찮아 라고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이 열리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의 이웃에게, 형제 자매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우리의 기도들이 나 혹은 우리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혹은 물질을, 욕심을, 이 욕심에 가득 찬 기도에서 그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저들을 위해서 사랑과 평화에 그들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힘들지만 오늘 잠시만이라도 나 말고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은요, 성전을 위해 기도했습니다만 성전이 무엇입니까? 우리 공동체 아닙니까? 우리 공동체, 나와 여러분, 우리가 아닌 다른 사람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뉴송와이를 위해서 짧게라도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 안에서 언제나 하나님께 받는 사랑, 은혜만 간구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물질 달라, 또 나의 필요한 모든 것을 달라라고만 간구하는 우리의 삶인데, 솔로몬의 기도를 보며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을 시원케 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기도 응답하셨던 것처럼 뜨거운 성령의 충만함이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